아니, 도대체 이런데 뭐가 있다는 거야? 무슨 산중턱을 올라가자고 해서 끌려가는 중입니다. 뭐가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포항 산만디에 있는 카페 선류산장이라는 곳입니다. 이게 뭐 감성인가? 자연인에 가까운 느낌인데 뭐 컨셉이 그게 다라면 감성이 되는 건가 싶은 곳이었습니다. 근데 풍경 하나는 정말 쩔더라고요. 여기저기 포토존 같은 것도 되게 많고요. 와, 여기 그리고 와, 정자 같은 게 있는데 여기도 풍경이 와, 박살나더라고. 주문하려고 카페 실내에 들어갔는데 실내도 풍경이 좋아요. 선류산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산장 느낌도 나고 약간 대피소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. 유명하다는 홍시 스무디랑 가래떡구이, 곶감치즈말이 먹어봤고요. 음식들은 뭐 대충 다 예상한 맛입니다. 엄청 맛있지도 않고 딱히 엄청 별로지도 않은? 근데 풍경이 정말 멋있긴 했습니다. 위치만 멀지 않다면 또 오고 싶을 것 같은데 위치가 너무 외져서 한 번 정도는 가볼 만한 정도였던 것 같아요.